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개정개미입니다. 오늘 라이브 방송 마지막이라요. 제 자랑 좀 하러 나왔어요. <laughs> 자랑이라보다는 어저께 교수님이 숙제를 주셨는데 저는 그전 거를 읽고 이제 나에 대한 소개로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사진이랑 뭐 자격증 그런 거 가지고 왔는데 그것도 있지만 이제 뭐 인생 살아오면서 인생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라고 하길래 저도 어렸을 때 제가 3남매예요. 오빠하고 그다음에 저, 그다음에 여동생 이렇게 있는데 오빠는 항상 아들이니까 남아 선호 사상으로 아들만 이렇게 추대하는 그 시절이었어요. 그리고 동생은 막내니까. 그래서 저는 중간에 제가 초등학교를 들어갔는데요. 처음에 가방을 사줬어요. 빨간색을 사주다가 저하고 동생하고 3년 차이거든요. 동생하고 3년 차인데 동생이 학교를 들어가니까 저를 파란 가방을 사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조금 엄마에 대한 원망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왜 나는 파란색이야? 옷을 항상 사줘도 저는 남자 옷을 많이 사줬어요. 동생은 여자 옷을 많이 사주고 그게 조금 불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살아오다 보니까 저도 아기를 낳고 그러다 보니까 그 부모에 대한 심정도 이해를 할 것 같더라고요.
아니 거기서 우리가 설정하는 건
저는 이제 직장 생활을 한 30년 했어요. 한 30년 하다가 시골로 이사 와서 생활을 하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정착하면서 제가 직장 생활을 그만두니까 너무 무료한 거예요.
아니 아는데 가지고 다시
그래가지고 그 시간이 낮에 한 번도 안 놀아봤기 때문에 낮에 햇빛을 보고 어디 놀러 다닌다는 것이 그게 상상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갖고 어색해가지고 이제 동네에 새로 이사 오신 분이 4분 계셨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모임을 해가지고 맨날 우리서 저녁에 낮에 이제 신랑 안 들어오면 막걸리도 마시고 얘기하고 수다 떨고 막 그랬거든요. 그러다가 그것도 이제 생활이 질린 거예요. 그러다가 어디 배울 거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것저것 조금씩 배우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또 재미를 느끼고 배운다는 것이 또 다른 탐험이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나에 대한 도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배우다 보니까 이것이 나에게 보탬이 될까? 그런 쪽으로 배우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격증 하나씩 따기 시작했는데 이제 갈수록 실버 산업이 대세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자격증을 좀 따기 시작했어요. 뭐 웃음 치료사라든가 아니면은 실버 노래 강사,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실버로 인한 그런 자격증을 많이 땄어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처음에 직장을 그만두기 전에 풍물을 배웠어요. 장구를. 나 직장 놀면 뭐해, 직장 안 다니면 심심할 텐데 뭐라도 할 수 있을까? 그랬더니 친구 신랑이 자기 장구를 주면서 풍물을 배우라고 소개를 시켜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풍물을 하게 됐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가락 따라가기는 힘들었지만 너무 재밌어서 풍물을 한 지가 지금 벌써 10년이 다 돼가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또 풍물도 하다 보니 한 10년 정도 하니까 또 다른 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고고장구를 하게 됐어요. 제가 고고장구를 지금 2년, 3년째 시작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작년 올해 고고장구를 땄어요. 강사 등록증을. 쉽진 않더라고요. 등록증을 따서 이거는 이제 시청에 강사 등록을 하라고 하는데 아직은 제가 실력이 아직 안 되는 것 같아서 지금 아직 머뭇거리고 있어요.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엄마 혼자 사시는데 요양보호사를 자격증을 따게 됐어요. 그래서 엄마를 가족 간에는 요양이 1시간이더라고요. 그래서 엄마를 어떻게 하면 그래도 좀 얼굴이라도 한 번 더 볼 수 있을까, 살아계실 동안. 그래서 지금은 이제 한 달에 20일간 엄마를 1시간씩 케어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이게 지금 사진이 몇 년 전에 찍은 거예요. 전주 한옥마을 가가지고 엄마 우리 멋지게 옷 입고 한번 사진 한번 찍어보자. 그래가지고 사진을 찍었어요. 정말 뜻깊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91살이고 어디 거동하시기 불편해하시고 안 가시려고 하니까 그때 찍기를 참 잘했다. 사진이 또 남는 거잖아요. 아유, 엄마 돌아가시면 이 사진이라도 보고 그래야 될 것 같아서 뜻깊었어요. 제가 지금 이 미디어 이걸 하게 된 것은 누군가를 위해서, 저를 위해서 한 것도 있지만 누군가를 위해서 하면 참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했었던 것인데,
댓글 보세요.
그게 마음처럼 되진 않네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꽁당보리님.
2번 보고 2번 보고 2번 여기.
예, 예. 아, 선견지명이 있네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아예 재밌어서 하는 거예요. 고고장구는 가락 자체가 조금 틀려요. 풍물하고는. 예. 준비를 하셨네요. 잘하셨습니다. 자격증을 많이 하셨군요. 풍물을 하면서 어려운 거 무엇이 있나요? 풍물은 그 옛날 전통이라
전통가락, 전통가락.
전통 가락이라 어렸을 때부터 좀 들어왔던 거라 좀 친근감이 있어요. 근데 고고장구는 신나요, 신나.
창작.
우리 모든 음악에 다 맞출 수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난타하고 풍물하고 가운데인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나름대로 고고장구도 좋고 풍물도 좋아요. 아우, 효녀는 아니에요. 맨날 엄마하고 싸워요. <laughs>
싸우는 게 효녀예요.
싸워요. <laughs> 저번 날은 엄마가 진짜 엄마 나이 드시면 애 된다고 하잖아요.
네.
말을 안 들어요. <laughs> 말을 안 들어서 엄마 이렇게 좀 해. 그랬더니 야 싫어. 나 밥 안 먹어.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엄마 이것도 또 치매가 아닌가 그 생각이 들어서 좀 안타깝긴 하더라고요. 아. 항상 엄마가 젊었을 때 혼자 되셨어요. 35살에 혼자 되셨어요. 35살에 오빠 9살, 저 4살, 동생 1살 그랬어요. 이게 엄마는 항상 일만 하는 엄마, 항상 돈만 버는 엄마, 그걸로만 기억이 돼요. 네, 엄마한테 잘해야 되는데 꼭 이렇게 싸움을 하게 되네요. <laughs> 제가 실버 자격증을 많이 딴 거는 나중에 재밌게 살 일이 없을까 그래갖고 실버 자격증을 몇 개 땄거든요. 재밌게 신나게 살고 싶어서. 그리고 나는 우리 엄마처럼 맨날 일만 안 하고 맨날 돈만 안 벌고 <laughs> 재밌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엄마는 지금도 그러셔요. 야, 너 기력 있을 때 돈 벌어야지. 지금도 그러셔요. 엄마 왜 나보러 돈만 벌라고 그래. <laughs> 난 재밌게 놀고 싶은데 그러거든요. 근데 재밌게 놀면서 돈 벌 수 있는 거는 힘들잖아요. 내가 즐기면서 돈 번다는 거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이제 실버 쪽으로 해서 내가 즐기면서 돈 벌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뭐 돈을 많이 벌어서만 그거는 아니니까요. 조금 벌어도 재밌게 벌면 좋겠다 그런 생각에서 실버 쪽으로 자격증 좀 따놨고요. 그리고 저도 어르신들하고 노는 거 재밌어요. 그래서 어르신들하고 함께 하고 싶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의 날갯짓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laughs> 귀엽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고요. 저 또한 행복하고 그 행복이 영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